이게 이번 작전의 설명인가? 뭐야, 1대 15? 잘 잤다. 아이, 누가 창문을 저렇게 크게, 어? 뭐야 저거, 잠깐만! 뭐야, 밤새 이 소린도 뭐고? 어이, 아니, 뭔 일이야? 아, 맞아. 분대장님을 먼저 찾아야 돼. 분대장님! 분대장님 어딨어요? 아니, 이거 무슨 피야? 아니, 뭐 이렇게 피가 이렇게 많이 떨어져 있어? 분대장님! 분대장님! 괜찮으십니까? 이게 하루아침에 어떻게 된 일이지 말입니까? 적들이 기습을 했다. 모든 전우들은 전사하였고 나도 이렇게 돼버렸다. 아니, 이럴 수가. 아니, 그럼 일단 저한테 업히셔서 의무병을 찾으러 가시지 말입니다. 아니, 난 여기 두고 어서 우리 작전본부에 가서 보고를 먼저 하도록 해라. 안 됩니다. 여기 계시면 죽지 말입니다. 로상사! 로상사의 상사로서 마지막 명령이다. 날 여기 두고 빨리 가라. 네, 알겠습니다, 분대장님. 제가 꼭 다시 데리러 오겠지 말입니다. 오지에 올 겁니다. 안녕. 아이, 분대장님. 아유, 살았다. 아, 이렇게 바다를 헤엄쳐 온 지 3일이나 걸렸네요. 어휴. 아, 힘들다. 아, 그것보다 빨리 사령관님, 사령관, 잠깐만, 자네. 사령관님이 어디 있는지 아는가? 아니, 로상사님, 이게 어떻게 된 일이시지 말입니까? 아니, 그런 건 됐고, 그 작전사령관님 어딨냐고? 작전사령관님! 사령관님! 사령관님! 아, 여기 계시는구만. 작전사령관님! 상사! 로빈! 적들의 기습 침투로 인해 저희 분대가 전멸했지 말입니다. 이럴 수가. 예상 밖이군. 하지만 다시 분대를 보내기엔 인원이 모자라다. 어떡하지? 그래. 제가 가겠습니다. 제가 갈 거예요. 지금 적진에 가는 것은 방심하고 있는 적을 노릴 수 있는 좋은 찬스다. 하지만 혼자 가는 건 너무 위험하다. 괜찮어요. 괜찮아요. 저도 대한민국 특수부대 출신으로서 저희 분대원들의 복수를 할 자격이 있지 말입니다. 그래, 그렇다면 꼭 필요한 장비를 지원해 주도록 하겠다. 꼭 살아서 돌아와라. 상사, 로빈, 꼭 작전을 성공시켜서 돌아오겠습니다. 좋아. 이게 이번 작전의 설명인가? 뭐야, 1대 15? 안 돼! 이건 말도 안 돼! 어쨌든 우리 분대장님의 복수를 꼭 내가 하고 말겠어. 근데 아니, 그것보다 다시 헤엄쳐 가야 되는 건가? 이런 젠장. 으아!
여기는 로상사, 여기는 로상사. 지금 바로 작전 허가 명령 내려주기 바란다.
여기는 작전본부. 작전 개시 허가한다.
좋다, 알겠다. 그럼 들어가도록 하겠다. 일단 제트팩을 착용! 그 다음에 가자! 휴! 이 제트팩만 있다면, 적을 발견했다! 적을 발견했다! 좋아. 이제 여기서 저격을 하자. 아니! 좋아! 암살! 암살! 아니, 적이 너무 강력하다! 아니, 무슨 방탄복을 저렇게 강력한 걸 입고 있는 건가? 이거 이해할 수가 없다. 아! 전혀 맞질 않는다. 잡았다! 일단 한 명을 처치했다. 좋아. 아직 몇 명이 더 있는 걸로 보인다. 발견했다. 아니! 총알이 남아있지 않다. 이럴 수가, 젠장. 이렇게 된 이상 비밀 팅! 다시 한번! 좋아, 한 대 맞췄다. 좋아, 한 명 잡았다. 두 명 잡았다. 아니, 비가 온다. 이럴 수가. 비가 오면 좋은 것이 있다. 빗소리가 들리지 않는다. 아니, 빗소리 때문에 총알 소리가 들리지 않기 때문이다. 마치 번개도 친다. 하늘이 나를 돕는구만. 일단 숲을 속에 숨어서. 좋아, 좋아. 아니, 바로 앞에 저기 있다. 라이플! 아, 아니, 적들이 총을 가지고 있다. 이럴 수가. 형! 좋아. 연구소에서 개발한 이 총이 아주 그냥 효과가 끝내준다. 좋다. 그럼 지금 바로 들어가도록 하겠다. 하세이! 좋다. 다 잡았다. 좋다. 지금 바로 들어가겠다. 라이플! 아니, 총알이 없다. 좋아. 다 잡은 것 같다. 이 녀석, 너는 칼로 잡아주겠다. 하! 아니, 적이 너무 세다. 차라리 총을 쓰는 게 더 빠를 것 같다. 좋아. 완벽하게 작전을 성공하고 있다. 분대장님, 절 보고 있나요? 분대장님, 날 보고 있다면 대답을 해줘요. 좋아. 다시 한번 들어가겠다. 한 명을 처치했다. 입구를 지키는 세 명 중에 한 명을 처치했다. 좋아, 다 잡았다. 그럼 지금 바로 작전을 수행하도록 하겠다. 이번 작전은 일단 기둥에 폭탄을 세워서 이 부실부실한 건물을 부수는 거다.
좋다! 하나는 터뜨리지 못했다! 간다! 좋아! 나머지 폭탄 하나도 터뜨리도록 하겠다. 일단은 건물 안쪽으로 들어가도록 하겠다. 그리고 이 폭탄 하나는 이 센터에 있다. 좋아! 도망쳐라! 좋아! 뭐 그렇게 큰 효과는 별로 없는 것 같지만 큰 효과가 있다. <laughs> 자, 그럼 이 제트팩을 사용해서 다시 한번 올라가도록 하겠다. 뿅! 좋아! 한 마리 잡았다! 올라가도록 하겠다. 아! 좋아! 완벽하게 잡았다. 아무래도 이 안쪽에 보스가 있는 것 같다. 자, 그럼 지금 당장 폭탄을 설치하고 이 문을 깨도록 하겠다. 좋아! 문을 깼다! 아니! 저건 지뢰가 아닌가! 이게 어떻게 된 일인가! 아니! 뭐야! 아니! 이런 함정이 있었다니! 폭탄이 아니었으면 난 죽을 뻔했구만. 에휴. 잠깐만, 나도 제트팩 있었지! 이럴 수가! 작전 실패! 작전 실패! 내가 지금 천국에 와 있는 건가? 분대장님, 천국에 와 있다면 제 목소리가 들리십니까? 안 들리시는군요. 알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laughs> 아, 좀 아쉽게 됐어요. 이유가 뭐냐면은, 사실 여기 보면은 원래 여기다가 제가 이쁜 누나를 한 명 설치를 해놓고 이렇게 있었는데, 이제 제가 폭탄을 <laughs> 터뜨리면서 여기 서 있는 이쁜 누나까지 같이 죽여버린 거야. <laughs> 아니, 그래서 원래 이쁜 누나 보고 제가 떨어지면서 이거 막 갈기면서 이렇게 쏘면서, 이렇게 핵을 쏘면서 이렇게 제가 죽을 예정이었거든요. 지금 엄청 또 아까운 이 장면을 또 놓쳐버렸어요. 되게 아깝죠? 아, 이거 봐요, 이거. 이렇게 핵이 막 펑펑 터지는 게. 아, 원래 이 광경이 나왔어야 됐어요, 화면에. 근데 화면에 잡히질 않았어. 폭탄을 터뜨리면서, C4를 터뜨리면서 이제 뒤에 준비되어 있던 상황극의 맵까지 다 터져버린 거예요. <laughs> 자, 어쨌든 그렇게 됐고요. 자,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우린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